캠핑 입문자를 위한 캠핑용품 삼 종 부담적은 가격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Bonjour 아웃도어 접이식 캠핑 테이블을 발견하고 바로 구매해봤음. 구십오 센티미터 크기로 사 인 가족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사이즈. 튼튼하고 매끄러운 상판 덕분에 물티슈로 쉽게 닦아내고 방화와 방수 기능도 뛰어나서 캠핑할 때 걱정 없어. 무게는 약 사, 일 킬로그램이라 가볍고 접고 펼치기도 쉬워서 이동 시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었음. 메쉬망까지 제공되니 수납 걱정도 없고 가격 대비 정말 가성비 최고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주방부터 캠핑까지 활용 가능한 스텐 삼 중 바닥 설계 냄비 프라이팬 세트를 발견했어. 십이 종 풀세트로 이십사 인용이니까 친구들이랑 캠핑 갈 때 딱이야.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위생적이고 인덕션과 가스렌지 모두 사용 가능해. 특히 열효율이 높아 음식 조리도 빠르고 편리해. 보관백도 있어 정리하기 쉽고 사이즈도 적당해서 부담없이 사용할 수 있어. 초보 캠퍼에게 완전 추천하고 싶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칼루스 렉타타프 블랙 코팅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보니까 완전 스타일리시해. 블랙 컬러는 어떤 환경에서도 잘 어울리고 사각 디자인이라 설치도 간편하더라고. 오백오십 엑스 사백사십 센티미터 크기로 넉넉해서 가족 캠핑이나 바베큐 파티에 제격이야. 튼튼한 재질 덕분에 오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깔끔한 마감이 마음에 드네. 확실히 소장가치 있는 아이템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